예, 김춘수의 꽃이라는 시 다 아시죠? 그래서 제가 참 좋아하고 항상 저는 이 꽃의 그 시를 읽으면서 항상 인간관계를 생각하고 또한 이 연구를 생각하는데요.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주기 전에는 그는 다만 하나의 몸짓에 지나지 않았다. 내가 그 이름을 불러주었을 때 그는 나에게로 와서 꽃이 되었다. 내가 그, 그의 이름을 불러준 것처럼 나의 이 빛깔과 향기에 알맞는 누가 나의 이름을 불러다오. 그에게로 가서 나도 그의 꽃이 되겠노라. 우리들은 모두 무엇이 되고 싶다. 너는 나에게, 나는 너에게 잊혀지지 않는 하나의 눈짓이 되고 싶다. 기억나시죠? 옛날에 그 어떤 시. 어, 서로에게 모르면, 자기 이름을 모르면 어떤 사람이 와도 나에게 의미가 없어요. 우리 젊은 친구들이 항상 와서 저한테 저 누구예요, 누구예요 항상 이야기를 해요. 근데 이제 제가 잘 기억을 못하겠어. 워낙 많아가지고. 근데 그러다 이제 어느 순간에 그 이름이 기억이 되고 그 친구를 만나서 이야기를 하다 보면은 서로의 의미가 되는 것 같아요. 의미가 되고 서로 인생에서 서로 이제 좋은 도움이 될 수도 있고 그럴 것 같아요. 연애할 때도 마찬가지죠. 우리가 어떤 여자를 만났을 때 그 여자 이름을 부르지 않으면 나에게 의미가 없듯이. 그래서 저는 이 회에서 뭐 학술적인 것도 중요하지만은 그런 인간관계, 내가 그의 이름을 불러줘서 그가 나에게 꽃이, 그가 나에게 꽃이 될 수 있는 서로의 의미 있는 존재로서 어, 살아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항상 이제 나이 드신 분은 잘 젊은 친구들한테 다가가지 않는데 어, 또 젊은 친구도 요새는 잘 다가오지 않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제가 술 한잔 줬습니까? 뭐 꼭 마시는 건 아니지만은 뭐 잔으로 이렇게 그 행동을 하면서 서로가 친해지는 거죠. 뭐 인사하고 그런 경우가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나이 든 사람은 젊은 사람한테 와서 또 인사를 하고 또 젊은 사람은 나이 들어서 와서 인사를 해서 서로가 서로에게 꽃이 되기를 저는 어, 바라겠습니다. 저의 이제 인사말이고요. 어, 두 번째 이 시의 주제는 우리가 환자를 볼 때 그 환자에 대한 어떠한 명칭이라든지 어떤 패턴이라든지 이걸 우리가 만들어내야지 그 환자를 저희가 확실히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 그 제가 한 삼십 년 동안 그 수술도 많이 하고 그랬는데 back pain과 buttock pain에 대해서 지금까지 별 패턴이 없더라고요. 그래서 논문을 몇 개 찾아봤는데 뭐 facet pain은 paravertebral pain이다. 그다음에 axial pain은 중앙이다. 뭐 buttock pain은 뭐 stenosis 이렇게 나왔는데 그걸 아주 그 저희가 필요한 만큼 딱 classification, determination 한 게 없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요새 저번에 이제 저희 회의 주제하고 이번에 이, 이 주제를 합살면서 환자들을 쭉 봤어요. 한 삼십 명 정도 본 것 같아요. 좀 자세히. 그러니까 low back pain도 환자가 어디 아프면 허리 아파요 그러면은 허리도 여러 군데가 있어요. 그래서 그 여러 군데 패턴을 나눠놨고요. 엉치가 어디 아파요 그러면 엉치 아파요 그러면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환자도 문제지만 의사도 문제가 아니에요. 환자는 대충 이야기하고 의사도 대충 이해하고 그래서 서로 그 잘 커뮤니케이션 안 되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그 적절한 description을 오늘 좀 발표를 드릴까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허리 아파요 그러면 이걸 둘 다 다 생각하시죠. Back하고 buttock을 둘 다 아픈 걸로 생각하시는데 사실 잘 보면 back하고 buttock은 나눠져 있습니다. Buttock은 iliac crest가 싸고 있는 쪽이죠. 그 다음에 back은 그 위에인데 또 생각보다 이게 딱 나눠지는 게 아니고 어, 요 buttock 밑에 여기 sacrum이 또 이렇게 들어와 있어요. Sacrum이. 그래서 여기 보통 여기 우리가 inter, inter iliac crest line인데 엘포 파이브 라인을 지난다고 그러죠. 그래서 buttock이라고 생각하는 게 실제로는 buttock만의 origin이 아니고 buttock 아프다는 부위가 엘포 파이브의 그 증상이 들어가는 부위고요. 또 허리가 아프면은 그 우리가 위에가 아프다고 해서 무조건 또 위에만 아픈 게 아니고 여기 buttock까지 밑으로 엉덩이까지 내려가고 우리가 radiating pain처럼 에스원, 엘파이브 시도 나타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걸 좀 description을 하겠습니다. 다음. 그래서 다음 아, 네. <laughs> 그래서 요 제가 발표하는 목적은 일단 블록 시 우리가 외래에서 특히 local에서는 환자들이 그 엠알아이 찍을 때 안 찍어요. 그러면 우리가 환자의 증상만 보고 아, 이분은 어때 내가 block을 해야 되는가, 포 파이브에 block을 해야 되나, 파이브 root에 block을 해야 되나, 쓰리 포 해야 되나, 그걸 좀 그 estimation을 할 때 도움이 되고요. 수술 때 우리가 이제 보통 이제 큰 병원에 있으신 분은 그냥 허리 수술하고 그냥 허리 안 아프죠, 다리 안 아프죠 물어보는데 우리는 좀 더 디테일하게 허리가 어떻게 센터가 아파요, diffuse하게 아파요, 이 transverse하게 아파요, 엉덩이가 오른쪽, 오른쪽 바깥쪽이 아파요, 센터가 아파요, 밑이 아파요, 이렇게 좀 description을 해서 우리가 수술할 때 진짜 back pain, buttock pain이 없어지는지 그 수술 결과 판정 시 사용하기 위해서 저희가 한번 고려를 했습니다. 오늘 그래서 그 목표는 back pain과 buttock pain의 anatomical 패턴이 있는가, 그러니까 clinical symptomatic 패턴이죠. 우리가 보통 생각하지 않은 그런 패턴이 있는가를 한번 알아봤고요. 그러면 그 각각의 back, back pain과 buttock pain의 패턴이 specific한 엠알아이 finding과 일치하는가. 예를 들어서 엉치가 바깥쪽이 아파요. 그러면 그분은 엘파이브 ganglion인가 엘포 파이브 stenosis인가 엘쓰리 포 stenosis인가 딱 이렇게 correlation이 되는지를 한번 보려고 그랬고요. Specific 엠알아이 finding이 그러면은 실제로 엘포 파이브가 눌렸을 때 buttock이 바깥쪽이 아플 것인가, 센터가 아플 것인가, 이 sacrum 앞쪽이 아플 것인가, 위쪽이, 그런 걸 한번 알아보려고 조금 환자들한테 자세히 물어보고 그리고 이제 환자들한테 손으로 만져보려고 제가 또 palpation 해가지고 한 삼십 개 정도를 분석을 했습니다. 아직 완전히 이루어진 건 아니고 일단 어떻게 보면 preliminary 발표인데요. 그래서 어, low back pain을 잘 보니까 어, 뭐 책에는 여러 가지 나와 있는데 제가 봐서는 diffuse central low back pain, 나중에 엑스레이 보여드리겠습니다. 어, 사진을. Paravertebral pain은 많이 논문 나와 있는데 사실 이거를 딱 찾기는 힘든 것 같아요. 환자가 아파요 그런데 이렇게 아파요 그렇게 말하는 사람 없고 의사가 눌렀을 때 facet 쪽을 눌러보니까 아프니까 아, 이거 paravertebral pain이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 같아요.
Flank pain도 있긴 있는데 드뭅니다. 이거 아주 드물고 또 많이 보는 게 band-like pain, 엘포 파이브부터 그 iliac crest에 걸쳐서 우리가 허리띠 딱 묶는데 거기가 딱 일자로 아파하시는 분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또 하나 중요한 거는 back pain의 패턴뿐만 아니라 모션 때 어떤지, 피기 힘들다, 보통 피기 힘들다 그러고 구부렸다가 앉을 때 아프다, 몸 뒤척일 때 아프다. 이 몸 뒤척일 때 아프다 상당히 이게 specific한 것 같아요. 언제 이게 있냐면은 골절 있을 때, spine fracture가 있을 때 몸을 뒤척거리면서 아파요. 그러면 거의 spine fracture가 있더라고요. 요건 아주 specific한 finding 같아요. 필 때는 아프고 구부리기 괜찮다. 또는 필 때도 아프고 구부릴 때도 아프다. 이런 여러 가지 여러 가지 모션에 따른 combine한 symptom도 저희가 고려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장 많은 게 제가 봐서는 back pain, buttock 질환. 그러니까 사실 이게 back, back buttock pain이죠. Back buttock pain인데 diffuse central 어, back pain이라고 이제 정의를 했는데요. 주로 이제 그 쓰리, 포, 파이브부터 이 sacrum, upper sacral, upper sacrum에 뺑 이 buttock 약간 걸쳐서 이 지그시, 그러니까 이 쩍쩍지근하게 아프다는 분들이 많습니다. 이런 어, 패턴이 있었고요. 두 번째 많은 패턴은 band-like 패턴. 어, 이거 잘못 적어놨는데 어, 이 back, 어, 이 diffuse 그 우리 허리띠 band-like 패턴이 좀 많이 있었고요. 이게 그리고 어, 그다음에 이제 그 back pain은 그 두 개가 메인이었던 것 같아요. 그다음에 이제 자세히 볼 게 그 삼팔선 밑에 그 엘포 파이브 iliac crest 밑에를 나눴을 때 여러 가지, 여기는 좀 복잡해요, 패턴이. Iliac crest 일, 이, 삼, 사, 요거 나중에 엑스레이 보여드리겠습니다. PSIS pain 거기만 딱 있는 분들이 있어요. 이 특징적인 건데 그런 경우에는 이제 뭐 주사를 거기다 놓으면 상당히 결과가 좋아요. 아마 ligament strain인지, 그러니까 보통 이제 iliac crest하고 PSIS 좀 그 중복이 되는데 이건 나중에 설명드릴 거예요. Diffuse total buttock pain. 어떻게 아파요? 그러면 엉치가 엄청 다 아파요. 다 아프다고 그래요. 막 여기 빠지는 것 같다는 사람도 있고, 뭐 이게 뭔가 쏜 것처럼 아프다는 사람도 있고. Diffuse lateral buttock pain. 센터는 아니지만 약간 바깥으로 치우친 네, 통증이 있을 수 있고요. 어, buttock하고 thigh lateral까지 가는 거, 밑에까지 그 엘파이브 symptom, 그러니까 radiating symptom이 나오면 해석하기가 편해요. 이거는 에스원은 당연히 허벅지 뒤로서 쫙 내려가는 통증, 에스원 통증인데 보통 그거는 이제 spinal stenosis가 심한 경우가 나타나고, 엘파이브는 이제 엘파이브 symptom은 thigh lateral, leg lateral, 그다음에 foot dorsum까지 가는 패턴. 이거는 정확한 specific 해요. 이거는 엘파이브 ganglion이나 엘포 파이브에서 파이브 root가 눌리는 경우에는 전형적으로 나타납니다. 엘포 root는 어, 엘포 파이브 주로 이제 foramen에서 나타나는 경우가 많은데 전형적으로 thigh anterior, thigh lateral에서 anterior에서 knee medial, 그다음에 leg medial로 전형적인 가는 게 보여요. 이 번, 삼 번, 사 번은 좀 헷갈리는데 보통 그 iliac 그 앞에 inguinal 쪽으로 아파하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어, radiating pain은 specific합니다. 그래서 buttock pain하고 back pain은 specific하지 않은 것 같아요. 그다음에 buttock and thigh pain, 이거 inferior buttock pain, 밑에 밑으로 아픈 거. 요게 보통 이제 제가 이제 저건 요건 제가 명명한 건데요. Iliac crest one two pain, 여기다 일 번, 이 번, 삼 번, 사 번, 그러니까 iliac crest line을 따라서 medial 쪽에 있는 거를 일 번, 이 번. 아주 아주 specific 쪽에 localize 되면 일 번이라고 그러고요. 어떻게 아프면 이렇게 아프다고 이렇게 아프다고 말씀드리고 이렇게 만져보면 iliac crest medial 쪽 약 half 정도가 아프다고 할 수 있는 게 iliac crest one two pain이라고 저희가 명명을 했고요. 바깥쪽으로 one, 그 iliac crest 삼, 사 pain 이것도 많습니다. 그 다음에 있는 게 upper sacrum pain. Diffuse 버, diffuse back pain보다는 위에가 없어요. 이 사, 오 번 쪽에 위에는 안 아픈데 upper sacrum 쪽으로만 아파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이게 지금 어떤 의미를 주는지는 아직 다 분석이 안 돼서 뭐라고 말씀 없지만 일단 우리가 뭐 패턴, 인간의 특징이 패턴을 보는 거죠. 패턴을 이렇게 해서 이게 많아요. Diffuse 어, central buttock pain, 그러니까 전체가 엉치가 막 터질 것 같다는, 엉치가 빠질 것 같다는 분들이 좀 많았고, 그 다음에 localized buttock pain, central pain인데 좀 그 범위가 작아요. 만져보라고 하면 딱 이렇게 요렇게 동그랗게 그려주더라고요, 환자들이. 그래서 localized buttock pain이라고 했고요. Buttock lateral, 이쪽 lateral만 또 통증이 있는 분들도 있고, 어, buttock thigh하고 lateral까지 같이 가는 pain도 있고요. 그래서 제가 뺀 거는 이 radiating pain은 확실히 specific 하니까 radiating pain을 빼고 low back pain하고 buttock pain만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diffuse central pain, 응? 환자 이름을 뺐는데 어떻게 들어가지? <laughs> 일단 여기 중간에 중간에 끼어들었나 보네. 어쨌든 어, 보통은 엘포 파이브 에이치엔피라든지 그 다음에 spondylolysis라든지 보통 이제 어, 이쪽에 foraminal 그러니까 전부 다 모든 게 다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여기에 central back pain, 아침 일어날 때 아프고 허리 힘줄 때 아프고 움직일 때 아프고 보면은 이렇게 central 이 디스크가 두 군데 있는 경우가 이렇게 나타나는 경우가 있어요. Epidural block하고 좋아하셔서 어, 여기 수술했던 거, 아, 이분 옛날에 수술했는데 디스크가 또 튀어나왔대요. 이분이 허리 통증인데 band like 통증을 호소했고 이거 수술하니까 결과는 어, 통증은 없어졌습니다. Buttock pain, 아까 말씀드린 inter iliac crest 일, 이, 삼, 사 쪽에 이게 쭉 있고요. 이 여러 가지 보니까 사실 특별한 엠알아이 finding 없어요. 케이스 엠알, 어, 엘포 파이브 central huge 에이치엔피, 그다음에 어떤 분은 어, 여기 facet, facet이 눌리는 거, 뭐 디디디, hinge, 뭐 central 에이치엔피, foraminal block 등이 다 있는데 iliac crest one two pain을 유발을 하시더라고요. 그러니까 음, 여기서 멈췄나 보네.
이렇게 요, 이게 이제 iliac crest one two pain이고 이제 좌측 팔, 좌측 발목 외측 엄지 발가락이 저리는 게 약간 이게 그 radiating pain 있었는데 어, 정확한 그 dermatome 패턴은 아니었고요. 일부 일부 dermatome 패턴이었습니다. 그래서 보니까 어, 여기에 그 facet에서 여기 엘 사, 오에서 여기 내려가는 거니까 지금 오 root를 누르는 거죠. 오 nerve root를 누르면은 아, 꼭 specific 하지는 않지만 여러 가지 방, 여러 가지 그 엠알아이 finding이 이 iliac crest one two pain을 유발합니다. Iliac crest 삼, 사 pain 여기도 어 뭐라고 꼭 이 엠알아이 finding이 이 통증을 유발한다고 마, 말을 못 하겠어요. 왜냐면은 엘파이브에서 foraminal stenosis도 있었고 lateral recess stenosis, 그러니까 L, 엘 파이브, 엘파이브 root 여기 recess spondylolysis. 그러니까 보통 보면 엘파이브 공통적인 게 엘파이브 ganglion이나 엘파이브 root가 뭔가 연관이 되어 있는 것 같아요. 여기 이제 이런 쪽으로 앞으로 쓰고 이분은 이제 inter iliac crest 삼, 사 pain이고 어, 여러 가지 다른 뭐 여기 symptom도 있죠. 잘 때 다리가 힘이 빠지다 뭐 그런 것도 있었고 그래서 보니까 이분 lumbarization 돼서 이쪽이 사실은 여기가 여가 오 번하고 육 번입니다. 그래서 보니까 여기 symptom이 없는 쪽이에요. 여기 보시면은 엘파이브 foramen이 괜찮아요. 여기 보면은 엘파이브 foramen이 눌렸어요. 그래서 이 엘파이브 ganglion이 문제가 있다. 어쨌든 엘파이브 그러니까 main의 메인 범죄자는 엘파이브 같아요. 이게 ganglion이 앞에서 눌리는지 옆에서 눌리는지 뒤에서 눌리는지 아니면 ganglion 되기 전에 눌린지 따라서 증상이 여러 가지가 다른 것 같아요. 그래서 아직 그거는 연구는 안 돼 있고 지금 의심은 그 범죄인은 이 clue는 엘파이브 root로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모든 게 엘파이브 root로 귀결이 되는 것 같아요. Upper sacrum pain은 이제 upper sacrum 아픈 건데 환자 케이스가 어, 사, 오 foraminal stenosis, multiple 에이치엠피, 디디디. 디디디도 의외로 통증을 많이 유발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아프신 분들, 이렇게 이렇게만 아프신 분들. 그래서 어, 주사 놓고 어, 이, 보통 이제 block하면 많이 좋아지더라고요. 이런 게 diffuse buttock pain 이런 것도 이제 맞죠. 엘파이브에서는 fora, 그러니까 결국은 엘파이브 root ganglion 쪽에 항상 문제가 있는 것이 있고, 요것도 뭐 요건 양쪽이 아픈 경우, 이런 경우에는 stenosis가 좀 심했죠. 요거는 사실 어디가 어딘지 모르겠는데 삼, 사, 사, 오, 그러니까 이, 삼부터 시작해서 다 stenosis가 있었어요. 이렇게 다 stenosis가 있어서 밑에는 또 foraminal stenosis도 있고, 그래서 이분은 그 claudication도 있고 양쪽 buttock도 아프고 해서 이제 퓨전하고 위에는 다 decom했는데 환자는 많이 좋아졌어요. 증상이 없어요. 그래서 아마 그쪽에서 원인이 아니었을까, 뭐 좋아졌다, 뭐 되고 buttock, 이건 참 재밌는 건데 이제 lateral buttock pain이 좀 있을 수도 있고요. 디디디도 있을 수도 있고. Buttock lateral pain이 있는 분 두 분을 찾았는데 엘파이브에서 디디디 있는 분하고 어, 골절 있는 분하고. 그래서 이, 이, 이 정도 디디디가 있는데도 buttock pain 양쪽 이게 그 그렇게 심하지는 않은데 이 DDD 그 결국 hitch라든지 디디디가 sinovertebral nerve를 자극해서 그러한 referred pain을 만들어내지 않는가. 그래서 어, 어떻게 보면은 심한 stenosis도 똑같은 증상을 만들 수 있지만 어, DDD 정도만 해도 증상을 나타내는 것 같아요. 이분은 참 전형적인 both lateral pain이 있어서 어, 엑스레이 찍어보니까 뭐 특별한 거 없는 것 같아요. 옛날에 수술했는데 근데 엠알아이 찍어보니까 여기 골절이 있죠. 그래서 cementing 하고 나서 어, 그 lateral pain이 다 없어졌습니다. Buttock thigh lateral 환자들은 뭐 엘파이브 root ganglion 눌렸던 사람, 포 파이브 stenosis 눌렸던 사람도 있었고요. 그래서 어, 여기 이분은 여기, 여기였던 것 같아요. 그래서 여기 근데 많이 눌리지도 않아요. 많이 눌 약간 눌려 있는 정도인데 이 정도 수술하면 사건 되죠. 그래서 근데 block, block만 했는데 많이 증상은 좋아졌습니다. Inferior buttock pain도 거의 뭐 어, 다 있어요. 엘쓰리, 포, 포, 파이브, 파이브 foramina central diffuse 뭐 low back pain 있고 뭐 stenosis가 거의 보면은 어, 엘파이브 쪽인 것 같아요. Mild stenosis 있었고 이게 의미가 있는지는 모르겠고 lateral recess stenosis 있었고 foramen 쪽에 여기 눌려 있죠. 이게 아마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inferior 어, buttock pain. 그래서 buttock pain은 이게 normal 쪽이고 아까 말했던 거. 그래서 제가 발표하는 거 limitation은 그 수술을 하다 보니까 facet은 좀 있을 수 있고요. Facet origin pain은 뭐 있을 수 있겠다고 이제 인정을 하는데 에스아이 joint pain이 long level fusion하지 않고는 에스아이 joint fusion만, 그러니까 disease 말고 우리가 보통 보는 환자에서 에스아이 joint fusion이 그렇게 많을까라는 좀 의문도 있고요. 근데 여기서는 이제 facet origin이나 에스아이 joint origin이나 뭐 piriformis 다른 원인은 muscle, fascia 뭐 그 우리 그 그런 통증은 다 배제를 했고요. 저희 제가 연구한 거에서는 한 pain 패턴에 여러 가지 pathology가 어, 관찰되고 한 가지 엠알아이 finding 여러 가지 pain 패턴을 또 보여주고요. Noise sign을, 그러니까 노이즈가 많아요. 우리가 이 패턴과 이 원인을 할 때 사인은 있긴 있는데 근데 지금 제, 제 생각에는 sign은 엘파이브가 main이 sign인데 뭔가 노이즈가 많이 낍니다. 중간에. 그래서 노이즈를 어떻게 없애야지 이게 좀 좋을 거예요. 결론은 low back pain은 diffuse central low pain이 많이 있었고 stenosis가 많이 있었고 band-like low pain은 fracture interval stenosis 있었고 buttock pain은 다 와요. 근데 main이 엘파이브, 아마 제일 의심되는 게 엘파이브 root가 지금 제일 의심되고 있고요. 결론은 어, back pain과 buttock pain의 그 clinical 패턴은 있어요. 우리가 외래에서 봤을 때 환자들이 뭐 이제 외래를 보실 때 이렇게 분류를 해가지고 한번 discussion 해보면은 뭔가 패턴이 있습니다. 이제 근데 pain 패턴이 어떤 pain 패턴이 specific한 엠알아이 finding을 거의 나타내는지 아니면 specific한 엠알아이 finding이 pain 패턴을 나타나는지는 아닌 것 같습니다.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 노이즈가 중간에 너무 많이 끼어가지고. 그렇지만 어쨌든 엘파이브 root를 해결해야 될 것 같고요. 어, 버트란드 러셀이 그랬죠. 어, 세계는 그냥 있는 것이지 우리가 꼭 그렇게 있어야 된다고 해서 그렇게 있는 게 아니니까 우리가 원하는 생각을 하면 안 되고 그 세상을 바라볼 때는 세상에 맞춰서 우리가 거기에 노이즈를 잘 제거해서 실제 뭔지를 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희 약속대로 시간 잘 지켜주셨네요. 그 다음에 동국대학교 김태용 교수님, 스탠식스에서.